골로새서 사 장 삼 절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아멘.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이 중보기도 부탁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자기가 단순히 감옥에서 풀려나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관심사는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감옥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주님께서 그 문을 열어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제도 나눴습니다만 다시 한번 우리가 특별히 기도할 때에 또 우리 또 중보 기도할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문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열리는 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면은 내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문이 열리는 거고 것이고 꼭 상황과 환경이 내가 원하는 대로 열려야지 열리는 게 아니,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홍해 가운데 길을 내신 것처럼 바로 주님께서 어떻게 그 문을 열어주시고 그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여시지 못할 문은 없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덤을 문을 여시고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죠. 예. 그래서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서 사방이 다 막힌 것 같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다. 우리가 이제 그 어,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내가 늘 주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문을 열어주시느냐, 이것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또 기도하는 가운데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문을 발견하고 우리가 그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사도 바울이 사 절에서 비밀을 나타내리라 그랬는데 뭐 전도하는 그 복음의 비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문을 열어주시는 것도 사람들에게는 다 비밀 같은 일이죠.
내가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지 영적인 눈이 떠여 있어서 영적으로 민감한 자리에 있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깨어 있을 때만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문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가 이 주일 말씀을 통해서도 나눈 것처럼 예수님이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뭐라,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기도 자리 가운데 나오고 또 그런 소망으로 주님을 뒤를 따라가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문이 열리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면은, 여기 그래서 특별히 이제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특별히 그리스도라는 것은 지난 주일 말씀에서도 나눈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의미, 메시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로 믿고 예수님께서 나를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예수님을 뒤를 따라가면은 그게 바로 열린 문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도할 문이라는 것은 이제 말씀을 전할 기회, 뭐 감옥에서 석방되든지 아니면 감옥에 갇혀 있든지 하나님께서 그런 기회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이렇게 기회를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동시에 사 절에서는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은 바로 하나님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의 이 자기를 통해서 나타날 것을 믿고 확신하고 또 그것을 자기의 소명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 절 말씀은 그리하면 이라고, 특히 마땅히라고 하는데, 여기 마땅히라는 것은 내가 반드시 그렇게 할 것이다 그런 의무를 이야기하고, 뿐만 아니라 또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또 기도를 부탁할 때에, 또 중보 기도를 할 때에 우리가 가져야 되는 믿음의 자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땅히라는 말은 속에 포함된 말은 의미는 내가 마땅해야 될 의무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은 이 운명처럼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라는 거죠. 믿음의 확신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 그 운명이라고 할 때 보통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됩니다만 성경에서는 그걸 예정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에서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뜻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또 그렇게 기도할 때에 바로 하나님의 예정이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믿을 때에 여기서 사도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믿음의 확신 가운데 그것을 자신이 자신이 해야 될 소명으로, 말 그대로 하나님이 나의 나를 부르신 소명으로 생각하고 어, 어, 그렇게 반드시 기도를 부탁하면서 기도 응답이 이루어질 것을 대한 확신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도를 부탁하면서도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어, 다른 사람에게 기도 부탁하고 또 중보 기도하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것 자체도 또 하나님께 부탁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에, 나갈 때마다 어, 그런 것 기도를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다 라는 정말 믿음의 확신 가운데 나아가고 있느냐. 사도 바울처럼 내가 그러면은 확, 확 마땅히 분명하게 확실하게 그 비, 그렇게 그 비밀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어, 믿음의 확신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할 때에 그 하나님의 예정은 말 그대로 우리의 완전한 구원이죠. 그 다시 말하면 완전하게 천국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은 사실 이 육신 가운데 살아갈 때에 이 육신의 한계들 안에 사, 살아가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이 닫힌 것처럼 보이고 또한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차단된 그러한 가운데 사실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게 이제 육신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을 통해서 주신 영생의 가장 큰 차이죠. 그 인생이라는 것이 그래서 사실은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많은 가능성들의 문이 닫혀져 가는 과정이죠.
특히 이제 몸도 이제 여러 가지 그, 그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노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예, 말 그대로 죽음을 향해 간다는 것 자체가 모든 가능성의 문이 점점 점점 닫혀가고, 마지막 육신의 죽음이라는 것도 바로 이 모든 의식이 불꽃이 꺼져가는 것처럼 그렇게 몸뿐만 아니라 정신의 문도 점점 닫혀져 가는 것이 육신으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 반대죠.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서 우리의 문이 열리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육신의 죽음에서 우리는 모든 그 가능성의 문이 닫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큰 가능성의 문이 실제로 열리는 것. 그래서 천국의 문이 열리고 죽음을 넘어서 육신의 한계를 초월하는 그 영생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것이 우리의 죽는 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우리의 겉사람은 날마다 후패하지만, 즉 썩어져가고 새가지만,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계속 그렇게 은혜의 가능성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또 기도하면서 주님의 뒤를 따라야 돼요. 그렇게 생각할 때 사실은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정하신 예정은 그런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운명이 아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으로 열리는지, 새롭게 어떻게 그렇게 은혜의 문이 열리는가에 대한 소망을 따라가는 것이고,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라고 할 때 그것도 뭡니까? 모든 닫힌 문들이 다 열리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아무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완전한 그런 가능성의 문들이 활짝 모두 열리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완성입니다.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바로 그러한 길이고, 또 그 길이 바로 를 보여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죠. 그게 바로 복음이죠. 우리가 그 길을 가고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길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열어주시기를 소망하면서 나갈 때 정말 사도 바울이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에는 어, 확신과 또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그것을 내 소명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것은 기쁨의 기쁨의 감사와 찬양인 겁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것이다. 나타날 것이다. 하나님의 그 죽음 가운데 영생의 부활과 영생의 문을 여신 바로 그 복음의 비밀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것이다. 이것은 단순히 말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죠? 실제로 내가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실체들이 현실로 실현되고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가슴 벅찬 소망입니다. 내가 이런 영광의 직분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삼 절 사 절에서 우리가 앞에서도 나눈 것처럼 사도 바울의 관심사는 지금 뭐 자기가 감옥에서 뭐 풀려나고 어떤 자기 그런 개인적인 일신의 어떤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그런 환경적인 문제들은 사실 여기 이제 내용을 보면은 전혀 그런 사도 바울의 관심은 거기에 없어요. 사도 바울의 관심은 오직 어떻게 하나님께서 전도할 문을 열어주셔서 내가 그 기회를 잘, 그 기회가 주어지면은 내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것인가. 사도 바울의 관심은 오로지 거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그 사, 이 사도 바울의 이 믿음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또한 어, 귀한 교훈이 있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그래서 나의 관심사는 뭐냐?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셨는데, 이제 바로 사도 바울의 바로 오늘 이제 그의 믿음의 자세를 보면 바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그렇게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나타나고 죄인인 우리를, 죄인인 사람들을 의인으로 불러주시고 의인으로 또 거룩하게 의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구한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그것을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럼, 그러면은 그걸 구하면은 그게 사실은 모든 인생의 문을 여는, 심지어 죽음에서도 영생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른 모든 것은 우리가 그것을 구하면은 다른 모든 문은 저절로 열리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계시가 나타나는 영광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영광을 바라보고 면은 다른 것에서 눈을 돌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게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이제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했지만 자기 자신이 바로 그 위의 것을 찾는 삶의 자세가, 믿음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바로 이 사도 바울의 중보 기도의 부탁과 또한 그의 이제 복음의 사명을 향한 그 기도와 그 소망의 확신 가운데서 바로 위의 것을 찾는 가장 본질적인 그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정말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소망하면서 그 영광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목적지를 바라보고 또 그 목적지를 향해서 내가 어떻게 그 길을 갈 것인가, 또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또 어떻게 문을 열어주시기를 소망하면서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우리 자신과 교회에게 주신 바로 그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것인가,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또 기도하고 중보 기도할 때 하고 또 그런 믿음으로 어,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비밀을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